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이사야 오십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사야 오십 장 전체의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 오십 장 사 절부터 구 절까지는 어제의 내용과 이어져서 종의 노래, 이사야서에 등장하는 종의 노래 세 번째 노래를 다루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종의 노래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성취를 다루었다면 이사야서 오십 장에 등장하는 종의 노래는 종이 고난받을 것과 어떻게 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는지 그 내용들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배경을 가지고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곤고한 자, 아픈 자, 낙심한 자들을 말로 세워주셨습니다. 그 자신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 천국에 계실 때 알고 계셨던 그 말씀으로 사람들을 살리셨습니다. 학자들의 혀 이렇게 되어 있지만 학자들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제자들이라고 번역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으로 사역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봅니다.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귀를 깨우치셔서 알아듣게 하십니다. 어떤 뜻입니까? 말씀으로 사역함과 동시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는 겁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듣게 하셨다라고 기록하죠. 계속해서 오 절입니다. 귀를 여셨으므로, 하나님이 그 마음에 말씀이 들리게 하셨으므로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후에 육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보면 갖은 모욕과 수난에도 이 말씀과 기도 가지고 승리하실 수 있었다, 고난을 이길 수 있었다 라는 예수님 사역의 비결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수님의 모습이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길 소망합니다. 또 그 말씀 주셨을 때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길 소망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그렇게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만 우리 삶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오늘 하루 말씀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우리 마음 가운데 들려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순종과 결단으로 오늘 하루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